야, 이게 뭐하라 그랬냐면 4, 5, 6에는 4, 5, 6에는 합이 5고 같은 색이 5라며.
네.
그럼 4, 5, 6에 와야 되는 게 이렇게 오거나 이렇게 오거나 하겠네. 두 가지. 아무튼 그렇다고 치고 얘라고 왔어. 이거 여기다 4, 5, 6에다 넣어봐. 몇 가지?
세 가지요.
응, 3팩인데 2팩 나눌 거니까 맞지?
네.
그럼 나머지 넣어봐. 몇 가지?
어, 10이요.
응?
10,
5팩인데 2팩 2팩.
300. 네? 아, 1이 다른 거네.
응. 이게 돼?
네.
끝났어. 답이야 이게.
어,
이게 다잖아. 어려울 거 없잖아. 얘는 좀 어려우니까 그렇다고 치고. 이거는 왜 틀리냐 이거는?
틀리진 않았어요.
응?
아직, 아직 도전 안 한 거, 도전.
맞았어? 아, 빨리 해 그럼.
네, 아니, 네, 못할 것 같아요, 지금.
하고 보자. 하고.
아.